일단 저는 차를 좀 타고 싶거든요.
네.
랄랄랄랄랄라. 주인 없는 차를 찾아서.
목표를 포착했다.
어, 저 차 주인 없어 보이죠? 에이, 딱 보니까 누가 버리고 간 차네.
음.
타도 되나? 어, 갑자기 유리를 깨요! <laughs> 갑자기 유리를 깨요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<laughs> 이거
제
차를
뭐 하는 거예요?
마음대로 탈 수 있는 겁니다.
뺏으려면 유리를 깨야지, 멍청아.
아니, 이거 뭐 하는 거예요? 아니에요, 전 차를 훔칠 생각 없어요. 어, 뭐 하시, 아! 안 돼, 여긴 이상한 곳이야.
안녕?
도망쳐야겠어.
안녕, 난 둘리라고 해.
안 돼. 둘리가 쫓아와요. 아. 어, 뭐야, 왜 너가 더 빨라, 왜 너가 더 빨라, 짜증나게.
야!
이 차 훔친 거잖아요. 훔친 건 안 탈 거예요.
그러면은 소유의 차를 불렀어요.
택시, 택시!
A few moments later.
앙!
어,
아,
어, 이 차 님 거죠?
네. 아, 형 법규요?
어, 총 조심히 안 되죠. 빨간불이잖아요.
아이,
아, 우회전은, 어, 파란불 됐다. 어, 뒤에서 박아요!
아, 이거 슈퍼카야, 이 자식아!
어, 빨간불인데.
아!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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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파란불이다! 파란불! 어, 과속했어, 과속했어, 과속했어. 빨간불이에요.
비켜, 이놈들아!
아! 저거 깜빡이도 안 넣고 오면 안 되는, 어! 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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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파란불이다. 어!
니마 과속! 아, 예.
그래도 빨간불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. 뭐야, 뭐야, 이거 신호등이 꺼졌는데요? <laughs> 아, 신호등이 고장났어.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
신호등 없어져서
이건 가야 된다.
어이, 어이, 사고 났다.
아이고, 왜 누워 계세요? 여기 사고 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?
사고 났는데요. 야, 안 가냐?
<laughs> 아니, 잠깐만. 어?
뒤따라갈게요. 어, 나 경찰 떴다.
뭐예요? 법 지킵니다, 이제부터. 어, 역주행, 역주행. 어유, 역주행. 어유, 역주행. 아이, 아이, 역주행이야, 이거.
어이, 어이, 어이.
아니, 역주행이라니까, 이거. 어이, 일로 가야 돼, 일로.
난 법 따위 지키지 않는다. 왜냐면 난 범법소년이기 때문이지.
어, 잠깐, 이것도 역주행이야. <laughs> 아니, 이것도 역주행이야.
촉법소년인가?
백해, 백.
일단 도로에 들어가.
너 바퀴 터졌는데?
어, 알아.
아이고, 아이고, 위험해, 위험해. 바퀴 터져도 잘 다녀요?
그, 어.
잘 굴러가네?
하나 정도는 괜찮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총 쏴요, 너가.
경찰이야, 경찰.
경찰이야? 내 뒤에 경찰이 없는데?
어, 야.
아!
어, 까비. 아, 밀 수 있었는데.
야, 이거 한 방에 200 들어가는 게 있네.
아, 잠깐만, 바퀴.
종이.
엄마, 나 좀 도와줘.
아?
나 데리러 와. 나 픽업 좀.
에?
차가 중간에 멈춰버렸네.
저 역주행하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, 아!
GG.
아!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
히치하이킹, 히치하이킹.
어, 아이, 원래.
<laughs> 뭐야.
안 끌래. 라야.
아! 아, 잠깐. 어, 죄송해요. 보험사 부를게. 어, 뭐야. 그냥 가시네? 아, 그냥 가시네? 어, 그냥 가시는데 너무 착하신데, 저분. 어!
니마, 니마, 니마!
어, 제가 눈 드릴게요.
어휴, 어휴.
에이, 에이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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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야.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아니야.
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.
야!
원래,
야.
아씨, 겁나, 겁나 신호 안 끝나네.
어, 총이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총을 쏘면. 어, 신호등이 다 꺼졌어.
아, 갑시다.
2,000 years later.
이거 다 너가 기물 파손해서 그런 거잖아.
물 파손. 내가 혼자 책임을 다 져야겠어.
뭐해? 와, 빠르다. 겁나 빠른데, 이 차?
그렇지. 뭐야.
어, 뭐야.
이거 안 나가지네?
갑자기 차가, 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 저기 갑자기 차가 없어졌는데요? 아니, 경찰들이 막 내려요. 아!
뭐야, 저기.
아니야! 아니야, 나 잘, 야.
킹스맨에서 나왔던 그 택시.
토니 스타크한테 전화가 오는데요? 아, 토니 프린스네?
이거 아니라. 난 별 세 개라서 얘기 떴어. 응? 경찰입니다. 손들어.
아니, 아?
아, 내가 초대를 하면은 아까처럼 받으면 돼.
뭐, 뭘로 받아?
아니지. 아까처럼 아니야.